사람들이 저 가지고 장난을 치는데 이분이 어떻게 <laughs>
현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도로 살고 있더라고요. 사장님이 <laughs> 직접 하시기로 했거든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어어. 여러분, 제 주작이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영심이 여러분, 영기티비 영기입니다. 오늘의 홍떡기 떡기 맛집은 바로 송파인데요. 잠실 떡볶이 맛집 이렇게 검색했을 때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꼭 먹고 싶어서 잠실까지 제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 떡볶이집이 어디냐? 바로 모꼬지에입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한번 내려오세요.
어?
어, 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여, 지금 얼굴 안 보이는데 목소리가 들려요.
오고지입니다. 네, 저는 아까부터 보고 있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반갑습니다. 어, 계단 조심하시죠.
아까부터 누구시지? 어머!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와, 위에서 안 보이는데 어떻게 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 모니터로 다 보고 있어요.
아! 대박 사건. 여기 여기는 주인이 왕이래요.
저쪽에도 있고. 네.
그럼 주인님이 시켜주시는 거 먹을게요.
저희 집에 오는 이유 세 가지. 일 번은 요 순쫄, 이 번이 볶음밥, 삼 번이 딸기빙수예요.
아, 너무 기대된다.
이 세 가지를 드시러 온 거군요.
네.
이제 단골들이 우리가 삼십오 년 되다 보니까 엄마들이 됐어요.
네.
그래서 엄마의 추억 세트가 제일 많이 남아요. 십 퍼센트 이상.
오, 그럼 저 이거 주세요.
다 먹고 나면 밥 볶는 거 이따 추가하시고 딸기 빙수까지 먹고 가야 우리 집이 끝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치즈는 제가 서비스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사장님이 이엔에프피신 것 같아요. 사장님 엠비티아이 검사 해보셨어요?
이엔에프피.
아, <laughs> 그럴 줄 알았어요. 이엔에프피만 할 수 있는 가격이네, 이게 지금. <laughs> 그러니까 더 E이신 것 같아요.
영기님보다도 이해.
그러니까 그런데 이런 것도 하지 이렇게.
그러니까요.
드디어 저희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음!
라면은 요 안에 들어있고요. 저희 집에 와야 되는 이유 일 번 훈쫄이 나왔습니다.
우와.
이 동네 출신들의 우리 고등학생들이 이제 엄마가 돼서 찾아오는 게 요 순쫄 때문이에요.
네. 여기 안에 뭐 면이 있는 건가요?
자, 이 매운 순두부찌개 안에 쫄면이 들어있고요.
네.
요 바닥까지 한 번씩 저으신 다음에 바닥까지 한번 긁은 다음에 드셔보세요.
오. 아, 그러네.
일단 또 찾아올 거예요.
<laughs> 이게 너무 기대가 되는데? 이렇게 단무지 싸서. 음. 순두부 찌개 맛은 아니고 떡볶이 맛인데 순두부가 들어가 있고 약간 라면 같기도 하고. 사장님, 이게 순두부찌개 맛이에요?
일반 순두부찌개 맛하고 좀 달라.
그죠? 이게 진짜 무슨 맛이지? 사장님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홍영기 티비 오신 거 환영합니다.
<laughs> 자기소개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모꼬지의 대표 장사꾼이고요.
네.
장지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게 혼합이라고 했죠?
네, 맞아요. 혼합이에요.
진짜 맛있다.
이게 전체적으로 구십 퍼센트 정도 나가요.
구십 퍼센트 정도 다 이거.
네, 소, 소스 선택.
여기 보면은 삼십사 년 됐다고.
네. 작년 걸 안 받고 삼십오 년 됐어요.
그럼 몇 살 때부터 이걸 운영하신 거예요?
아, 제가 이 대째 하는 거고, 어머니, 아버님이 하셨고, 저는 여기서 일한 지 이십육 년, 이십육 년, 이십육 년.
와. 응. 이십육 년 되셨어요? 근데 사실 이엔에프피 분들은 한 가지 일을 오래 하기 힘든데 어떻게 이십육 년 동안 이렇게.
어, 그래요? 즐기면 됩니다.
어.
여기서 늘 손님들 맞이하고, 이제 그 손님들이 이제 어, 초등학교 때 온 손님들이 지금 뭐 대학교, 그다음에 직장인, 결혼해서 애기 데리고 오거든요.
아. 네. 아, 이제 애기들 데리고.
아, 그럼 애기 데리고 오죠.
십 대 친구들도 많이 오나요?
예전보다는 학생들이 여기가 수가 많이 줄어서 예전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학생들이 많이 오죠.
응. 그쵸, 그쵸. 아, 방학 중이에요?
이제 방학 중에 네.
저희 아이들은 방학이 아닌데
아이들이, 아이가 아니, 두 명이요?
두 명 있어요.
한 명 아니고?
네, 두 명.
아들 하나, 딸 하나?
아니, 아들 둘.
아들을 둘을
네.
힘들겠다.
<laughs> 엠씨 같으세요, 오히려.
힘들어요. 아들 둘이 힘들어요.
제가 게스트가 <laughs> 우리 둘이 떡볶이 먹으러 온 것 같은데.
네.
<laughs>
큰애가
어, 초등학교 육 학년이에요.
아, 본인이 육 학년 같은데 애기가 육 학년이에요?
<laughs> 네.
이 작은 엄마가 어떻게 아들 둘을 어떻게 키웠니? 어?
그러니까 사, 사장님 마지막으로 이 많이 찾아주시는 손님들과 그런 고마우신 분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아유, 많죠. 네.
예, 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아, 요즘 자영업자 힘든데 까먹지 말고 목고지 찾아주셔서 그 추억의 순절 드시고 제가 반갑게 맞이하겠습니다.
음. 음.
빙수까지 먹고 가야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사장님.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홍영기 티비 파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떡볶이의 면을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그리고 단 걸 되게 좋아한단 말이죠. 음식에서도. 진짜 단데 맛있어요. 그 단 게 맛있는 포인트야, 나한테 지금. 그리고 이게 짜장이랑 고추장이 이렇게 섞인 맛이 맵지도 않고 간이 딱 좋아요.
좀 먹었을 때 이제 두 번째 치즈를 넣어서 먹는 거예요.
네. 네.
그걸.
음. 치즈도 모짜렐라 치즈.
어떤 나이대 영순이들이 제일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요? 삼, 사십 대인 것 같아. <laughs> 왜냐면 추억의 맛이에요. 언니가 집에서 그냥 라면 가지고 라볶이 해줬을 때 맛? 그런 맛이어서. 근데 요즘 애들은 뭐 언니가 라볶이 안 해주고 그냥 엽떡 시켜 먹을 거 아니에요. <laughs> 우리 때는 뭐 레시피도 없어 뭐도 없어 하니까 라면에다 설탕 넣고 라볶이를 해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추억의 맛이에요.
나이에 대한 논란이 좀 있으시던데.
이분이 어떻게 오십 대? 막 이렇게 <laughs> 사람들이 저 가지고 장난을 치는데 저는 서른네 살이 있고요.
아까 오십 대라는 분도 계시고.
이거를 어린 친구들이 볼진 모르겠지만 <laughs> 서른네 살인데도 이렇게 떡볶이를 먹으러 다니고 있어요. <laughs> 볶음밥 한번 먹어볼까요? 한 입 먹고 가야겠죠?
좋아요.
사장님!
네.
볶음밥 해주세요.
네. 볶으실 때 치즈 추가 필요하실까요?
아, 어떤 걸 더 추천하세요?
어, 치즈가 따로 나오니까 볶음밥에 밥만 뿌리면 두 가지 맛을 드실 수 있거든요.
네.
오리지널 밥과 치즈밥.
그렇게 해주세요.
네네.
요즘 재원이가 사춘기 이슈가 있다고.
<laughs> 맞아요. 옛날에는 이거 먹어, 이거 해 이렇게 했으면 지금은 왜 엄마만 생각해? 난 이게 먹기 싫다고 <laughs> 약간 이렇게 돼버리는.
챗지피티한테 좋은 엄마의 대답을 받으셔가지고 카카오톡으로 회신하셨던데
<laughs> 가고 있는데 이렇게 카톡이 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막 이렇게 쓸 수 없잖아. 바빠 죽겠는데. 그래서 챗지피티한테 좋은 엄마인 것처럼 빨리 말해. <laughs> 내 아들이 학원 가기 싫다는데 꾀병이거든? 그러니까 빨리 제대로 답장 적어줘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막 적어준 거예요. 그래서 바로 복사 붙여넣기 했죠. 근데 바로 눈치를 채더라고. 이런 엄마가 아닌데. <laughs>
지금 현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도로 살고 있더라고요. <laughs> 남편이 더 힘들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제 바깥 일을 하고 남편이 아이를 많이 돌보고 있으니까 사춘기 아이들을 겪으면서 아이들과의 마찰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남편이 거의 다 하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애들이 빨리 컸으면 좋겠다고. <laughs>
낌님은 사춘기 없으셨어요?
전 너무 심했죠. <laughs> 저는 재원이보다 더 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엄마가 재원이 보면서 너 어릴 때 똑같다고. <laughs> 네.
실례합니다. 네, 볶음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밥을 맛있게 먹는 방법 여기 일 번부터 삼 번까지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 삼 번이 제일 중요합니다.
치즈를 요즘에는 전체적으로 뿌렸는데 전체적으로 안 뿌리고 이렇게 반만 딱 뿌려요.
네. 네.
반만. 그래서 반은 오리지널로 먹고 반은 치즈로 먹고.
음. 네.
뭐 하는 거냐면 지금 밑에 누룽밥 만드는 시간이에요.
네. 음.
타지 않는 누룽밥. 치즈 녹으면 드시면 돼요.
음. 네. 음. 집에서 머리 질끈 묶고 먹을 때가 제일 맛있는 거 알죠? 약간 그때의 맛입니다. 치즈랑 있는 것도 먹어볼게요. 음. 음. 요즘 애들은 무조건 이거다.
치즈빵.
아, 영순이에요. <laughs> 왜 이렇게 이 바닥 긁는 거는 이렇게 언제나 맛있지? 삼겹살집이나 뭐 이런 데서 마지막에 볶음밥 비벼 먹잖아요. 볶음밥도 잘하는 데가 있고 못하는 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진짜 볶음밥이 찐이긴 해요.
딸기 빙수 나왔습니다.
와.
저희 이게 요즘 빙수랑 다른 게 얼음 빙수예요.
네. 추억의 빙수네요.
네네. 빙수 가장자리를 먼저 공략해 주세요.
아, 네.
그 다음에요.
얼음과 아이스크림을 섞으면서 비벼준다.
얼음과 아이스크림을 섞어주세요.
네. 흰색 아이스크림이 안 보일 때까지 shake it shake it.
네.
다 섞은 후 분홍빛 샤벳 맛이 난다면 성공. 음. 아, 너무 맛있는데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아, 화채 맛 같기도 하고.
사실 얼음빙수는 이거 맹맹할 수 있거든요. 딸기 시럽만 넣어서 그 딸기 향만 맛만 나는 그런 얼음빙수들이 많은데 얘도 당연히 뭐 그런 깔라 느낌이겠지 했는데 좀 더 진하고 아이스크림 때문인지 좀 더 크리미하면서 맛있어요. 떡볶이 먹고 요거 먹고 요거 먹는 거 정말 사장님이 추천대로 먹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는. 그리고 오늘은 저희가 게스트가 오늘 없잖아요. 그래서 뽑기를 사장님이 <laughs> 직접 하시기로 했거든요. 사장님을 모셔서 뽑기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일 등 나오면 좀 킹받겠는데? <laughs> 자, 이제 추억의 뽑기를 할 건데요.
네.
일 등이 제 카드 이용권이에요. <laughs> 그래도 그죠?
어, 떨리는데 갑자기?
좋죠? 이, 이 등은 신세계 상품권 십만 원권, 삼 등은 홍영, 홍떡기 재출연.
갑자기 떨려. 우와. 어, 난 재출연도 괜찮은데?
<laughs> 진짜 삼 등 나오시는 거 아니야?
아, 저는 재출연 최소한 오 등인가?
네, 그럼요. 꼴찌는 없어요.
아, 저는, 저는 요, 요, 홍종, 홍, 홍떡기 재출연 네, 탐나요.
오 등은 나와요. 삼 등이 탐나요? 알겠습니다. 삼, 기도 한번 하시고. <laughs> 어렸을 때, 예.
혹시, 혹시 영기님이 뽑아주시면 안 되나요?
제가요?
네.
한 번도 뽑아본 적 없는데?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되나요?
진짜요? 알겠습니다.
믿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삼 등.
알겠습니다.
영원히 삼 등.
삼 등. 아, 참고로 아직 지금 나오신 분들 다 오 등만 나오셨고 아직 다 살아있습니다.
두두두두두두. 네.
일 등이든.
삼 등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재출연, 홍떡기.
이거다, 이거.
헛!
열어보세요! 제가 잘 드렸습니다.
야, 진짜. 한 번 더 뽑기 이런 거.
아, 없습니다. 없습니다. 뭐야, 뭐야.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어, 어, 어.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뭐예요? 뭐예요?
감사합니다. 홍떡기 재출연.
<laughs> 여러분, 진짜 주작이 아니에요. 미쳤다.
남은 거 보여주세요. 여기 보여주세요. 자, 하나, 둘, 딱 세 번째 거.
뭐. 그러니까요. 제가 뽑았잖아요, 근데.
원하는 그래, 그러세요.
알죠? <laughs> 그, 아니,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영희님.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소원이 이루어지셔가지고 지금.
소원을, 소원 당첨됐습니다.
<laughs> 네. 그럼 다음 편에 저희 같이 만나는 걸로 하고요.
연락주세요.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고, 여러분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홍, 딱기 딱기.
어? 딱기, 딱기.
Playing the idiot like I don't see the things you did. I'd rather kiss your lips than
많이 드셨더라고요.
얼마 나왔어?
car full of all my friends. Promise I won't see them again.
떡볶이가 사만 천 원? <laughs>
Little do they know inside I'm dying. I'm sliding into your phone. You broke my heart, but God, you look good doing it. And I know this won't end well. But.